안녕하세요. 백전백승 김대희입니다. 오늘 10월 1일 국군의 날 임시 공휴일인데요. 제가 쉬는 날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지금 일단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어저께 삼성전자 52주 신저가 나오면서 많이들 힘드셨죠. 저도 같은 삼성전자 주주로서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멈춰 있을 수는 없겠죠. 제가 선배님들 작전 보좌관으로서 오늘 영상 속에서 세 가지 중요한 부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다시는 세력들에 의해서 억지스럽게 이 물량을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방어 전략 가지고 왔고요. 두 번째로 앞으로 이 삼성전자가 6세대 이 고대역폭 메모리로 넘어가면서 우리가 좀 가져올 수 있는 이점들, 이거 필승 전략으로 잡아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말미에는 선배님들 손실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안전하고 아주 큰 수익을 기대하는 종목 제가 들고 왔거든요. 이 선물까지 받아가면서 이 아쉬움들 좀 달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 52주 신저가를 좀 기록을 했죠. 61,500원에 거래를 마쳤는데요. 어차피 지금 차트는 일단 무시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차트 더 볼 의미가 없고요. 다만 그 위에 있는 차트들은 신경을 써야겠죠. 자, 바로 위에 있는 21선, 21선은 이제 이게 우리의 첫 번째 저항 라인이 될 텐데요. 67,000원까지 다가가는 이 순간에 사실 돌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말씀드렸던 대로 세력들 쪽에서, 즉 외인들이 지금까지 판 부분에선 반드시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차피 그 외인들 잘하는 짓거리들 있죠. 뉴스라든지 리포트 통해서 다시 한번 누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선배님들께 첫 번째 전략, 우리가 삼성전자 같이 인생 주식, 길게 가는 주식을 갖고 가시려면 절대 세력들한테 물량을 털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부분이 선배님들 창구별 실시간 물량을 체크하셔야 된다. 자, 간혹 이렇게 말씀드리면 선배님들 중에 전체 외국인들 수급 현황이라든지 이런 거 보시면서 말씀 주시는 분들 계십니다. 근데 이 부분은요, 자, 이런 창들이죠. 이런 부분들은 보시게 되면 개인들이나 기관, 금융투자, 또 사모펀드라고 이렇게 써있지만 어디서 사는지 전혀 이력이 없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게요. 첫 번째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예전에 우리 그 반도체 겨울 리포트 나왔을 때 모건스탠리 선행매매 의혹에 대한 이런 기사들이죠. 여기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13일 날 모건스탠리에서 서울지점 창구에서 SK하이닉스 100만 주, 또 삼성전자 100만 주를 갑자기 매도 주문을 하면서 이 이틀 뒤에 모건스탠리 이 목표 주가 하향 보고서 한 27% 30%씩 떨어뜨린 하향 보고서를 내버렸죠. 이러면서 주가를 장난질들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실 이 부분이죠. 이때부터 주가가 하락을 했던 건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런 물량들 체크를 한다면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분명 사모펀드, 10인 이하의 자금을 각자 한 500억씩 800억씩 가지고 있는 뭐 7천억에서 많게는 1조까지도 움직일 수 있는 사모펀드와 외인들은 분명히 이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신저가란 말이에요. 외인들은 이 저항선 라인에서 우리 개미들이 고민할 수 있을 때 분명히 또 대량의 프로그램 매수나 허매수들을 창구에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분들 체크를 하셔야 선배님도 앞으로 세력한테 털릴 일 없겠죠. 그래서 내가 창구별 실시간 물량 체크를 할 줄 모른다 아시는 분은 상단에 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제 번호거든요. 이쪽으로 삼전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제가 이 부분들 선배님들 바쁘신데 이거 창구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 수는 있습니다. 어렵진 않지만 제가 직접 다 확인해서 앞으로 절대 털릴 일 없게 제가 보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답장 보면요. 제가 답장 드릴 때 보면 가운데 무료 링크 있습니다. 이쪽 무료방 소통방 링크 들어오시면 제가 양아치들 짓거리하는 이 창구 물량들 다 확인해서 제가 소통 드릴 테니까 자, 절대 이 부분에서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 털리지 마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작전 들어갑니다. 이제는 필승 전략인데요. 자, 선배님들 이 부분 중요합니다. 자, 영상 끊지 마시고요. 이거 다시 뉴스 좀 보고 오겠습니다. 지금요, 삼성전자 52주 신저가를 기록했던 이유 자체가요, 이 밑에 해당 기사를 보면 중국의 엔비디아 AI 칩 구매 금지 소식에 반도체 투심이 악화됐다라고 이 기사 나오고 있죠. 자, 이 말인 즉슨 지금 현재 미국에서, 미국 대선 중이죠. 미국에서 엔비디아 관련해서 고성능 칩들, 특히 이제 커넥트카는 이제 뭐 내년, 그러니까 27년부터 시행을 하기로 했는데, 자, 고성능 칩 중국 수출하지 마 이거죠. 예, 안보에 직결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는 건데요. 이 부분이 되려 중국에서는 그렇다면 우리도 엔비디아를 대체할 칩들 만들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다가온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엔비디아에서 고성능 고대역폭 메모리에서 한 단계 낮춘 H20을 사실 중국용 수출 엔비디아 매출의 10% 정도 차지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을 사실 만들어서 지금 제공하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엔비디아 HBM뿐만 아니라 H20도 이제 안 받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국 기업에 있는 엔비디아 대체할 수 있는 칩들을 쓰고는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지금 삼성이 연결이 돼 있는 게, 삼성이 H20을 지금 납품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5세대로 지금 넘어가면서 5세대 지금 밀리고 있는 부분이 뭔가요? SK에 밀리고 있죠. 자, SK에 밀리다 보니까 H20에서라도 일단 매출을 가져와야 되는데 조금은 투심이 감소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실 내려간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렇다면 5세대 이제 중국은요. 다시 중국은요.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자국 기술력을 굉장히 많이 올릴 겁니다. 물론 당장은 H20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조금은 고성능 AI 반도체가 반드시 필요한 기업들은 주춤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를 계기로 중국에서 엄청난 자본들을 사실 그런 기업에다 몰아주기, 몰빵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어차피 6세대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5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들은 중국하고는 인연이 없다. 자, 그러면 우리는 삼성은 지금 5세대 마지막 HBM 3E 12단에 대해서 지금 퀄 테스트 중이죠. 이건 이미 SK에선 가지고 있고요. 자, 그럼 우리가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6세대로 넘어가는 이 고성능 6세대 HBM 4E, 5E 12단 이거를 겨냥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가 준비된 자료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자, 12단 이 자료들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갑자기 TSMC랑, 자, 여기 나와 있죠. 이 TSMC랑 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에서 삼성전자 관련해서 6세대부터는 지금 TSMC는 공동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 기억하시죠, 선배님들. 요거 재료들, 전략들 체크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요, 6세대부터는요, SK에서 가지고 있지 않는 기술이 삼성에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초나노 공정, 즉 이 배터리, 그 고성능 칩들이 이제는 평행이 아니라, 자, 이것도 한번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죠? 평행이 아니라 이제는 수직으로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SK라든지 엔비디아에서 TSMC에서 기본적으로 쓰고 있던 거는 이게 메모리 기판인데요. 기판에다가 HBM을 이렇게 GPU랑 같이 수평으로 쌓는 구조였는데요. 이제는 자, 작아져야 되고, 그죠? 이 열 효율을 높이려면 위에다가 수평으로 수직으로 쌓기 시작합니다. 그러려면, 자, 다시 좀 넘어와서, 그러려면 지금 대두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이제는 기존의 실리콘이라든지 유기기판이 아닌 유리기판, 그 유리기판에 대해서 선배님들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유리기판이 지금 대두되고 있어요. 거기에 지금 관심을 보이는 데가 TSMC랑 엔비디아인데, 자, 그럼 6세대로 넘어오면서 유리기판을 활용하고 이거에 초나노 공정으로 이제는 절삭하고 잘라내는 이 레이저 가공 기술이 어디에 있냐? 바로 삼성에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이 유리기판 지금 만든 데는 어디죠? 필옵틱스예요. 자, 필옵틱스의 2대 최대 주주가 어딘가요? 삼성입니다. 자, 그러면서 초나노 공정을 갖고 있는 삼성과 지금 유리기판이 같이 갖고 있다 보니까 필옵틱스가 굉장히 지금 각광을 받고 있죠. 자, 돌려 말하면, 자, 삼성에서 6세대부터는 굉장히 슈팅이 나올 거다. 그러면 지금 엔비디아에서 블랙웰이라고 하죠. 블랙웰 지금 뭐 12월 달에 나온다고 하는데 내년 초에 바로 또 뭐가 나오냐면 6세대로 공정이 변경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내년까지 불과 3개월 남아 있고요. 앞으로 어차피 지금 바닥인 부분에서 이 6세대가 각광받기 시작하면 원래 주식은요, 기대감에 상승하기 시작하죠. 그죠? 이런 재료들 선배님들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지금 어차피 선배님들 굉장히 현명한 선택으로 든든하게 홀딩을 하신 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자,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전백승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핵심 전략들 제가 정리를 싹 해놨습니다. 이런 부분들 선배님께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이런 눌림목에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강하게 버티면서 절대 물량들 뺏기시면 안 된다. 저는 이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전 방송에서도 제가 삼성전자 52주 신저가 도달 시에는 우리가 필승 대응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렸죠. 이 자료에 보면 자, 매일매일 올라오는 삼성전자 보도자료뿐만 아니라 이 투자 전략 속에서는 말씀드렸던 6세대 그 HBM 고대역폭 메모리로 갔을 때 삼성전자에서 어떤 기판적인 부분 그리고 초나노 공정에 대한 부분들 자세하게 기술해 놨습니다. 요것들 읽어보신다면 지금 이 부분 우리가 이 힘든 과정 충분히 이겨내실 수 있고 확신을 좀 가져갈 수 있을 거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제가 선배님들 돈 받고 팔려는 거 아니고요. 선배님들 그냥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왜? 그만큼 삼성전자 지금의 이 시련은요, 광명, 새로운 광명이 찾아오기 전에 잠깐의 짙은 어둠일 뿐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항상 승리하셔야 되죠. 상단 번호로 이 전략집 필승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읽어보시면서 확신 가지시고 이런 저점에서 우리가 더 든든하게 세력들 제가 물량 체크 제대로 해드릴 테니까 저점에서 신규 매수 다시 하면서 추가 매수하면서 물량들 대려 확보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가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었다면 사실 세 번째 이 부분이 선배님한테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다. 저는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선배님들. 왜? 이미 지금 삼성전자 많은 손실들을 보고 있습니다. 특히 돈이 많으신 선배님은 상관없겠지만 좀 내 투자 금액이 많이 다운되셔서 시드머니가 좀 다운되셔서 걱정하신 선배님들 있으시죠. 이런 선배님들께 지금 제가 창고 물량 확인하는 방법이라든지 필승 전략을 공유해서 선배님들 확신을 드린다고 하면 이제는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운영할 수 있는 자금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겠죠. 자, 그렇다고 신용 물량 써서 비중 늘릴 수 있느냐? 아닙니다. 세력들 장난질들을 너무 많이 치기 때문에 반대 매매로 언제든지 내 물량들 뺏길 수 있죠. 되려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국에서 가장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 뭐냐? 저는 히든 종목 제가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미국 대선에 집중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미국 대선 테마, 내가 대선 테마가 왜 대한민국 증시랑 상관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신 선배님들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왜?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이 어느 국가든 다 증시에 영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또 아울러서 자, 미국 대선 테마들 자, 우리 가깝게 우리나라만 생각해도요. 대선 테마들 기억하시죠? 옛날 이제 윤석열 지금은 현재는 대통령이지만 윤석열 후보 당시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가 맞붙었을 때 지금은 의대 정원주로 유명한 애니능률, 이게요 후보로 올라왔을 때 정책주였죠. 3,000원이었던 주가가 3만원, 즉 1,000배 가까이, 1,000% 가까이 올랐었습니다. 거기다 제가 지금 나눠드리는 게 인맥주, 원래 이 대선 테마는 인맥주가 앞에 반응하고 정책주가 길게 크게 가거든요. 자, 그래도 인맥주인 덕성이 6,000원에서 32,000원까지 5배 이상 급등을 했죠. 자, 그렇다면 선배님들 많이 기억하시는 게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에 대운하건설 테마 기억하시죠? 이게 이화공영이 1600% 가까이 급등을 했었습니다. 이 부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자, 여기서 우리가 안전하게만 전략을 좀 잡는다면 수익 극대화 분명히 가능하다. 저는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선배님들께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선배님들은 어떤 테마가 가장 오래 간다고 생각하나요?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과 해리스 부통령 중에 누가 과연 이 대선에 이 패권을 쥘 것이냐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해리스 부통령의 한 표를 줍니다. 자, 이 부분에서 난 해리스가 안 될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여기서 영상 끄셔도 됩니다. 하지만 제가 해리스 부통령을 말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일단 지금 나오는 사전투표 같은 경우는 1에서 2%의 격차로 초박빙 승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사실 사람을 잃으면 많은 것을 잃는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트럼프 부통령이 전 대통령에 속해 있는 공화당, 이 공화당 측 인원들 110명이 해리스 부통령, 해리스 이하 후보로 할게요. 해리스 후보로 넘어왔죠. 이유는 자, 대통령 집권 당시에 최측근으로 보좌했던 이 인원들이 대통령의 자질이라든지 정책 운영을 봤더니만 트럼프 대통령은 아니더라. 그래서 정당의 색깔은 달라도 정치적 색깔은 달라도 지금 대통령으로서의 이 능력들은 해리스 후보를 지지한다. 거기에 현재 군 장성들이 있습니다. 스타들이라고 하죠. 거기에 FBI 같은 보안사, 옛날 보안사라고 하는데 이 인원들 700명까지도 해리스 부통령으로 넘어왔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해리스 부통령의 이 정책 테마 ESS라든지 에너지 저장 장치 준말이죠. 그리고 2차 전지에 관련한 이 무탄소 정책, 신재생 에너지 이쪽에 주목을 했고요. 자, 다만 제가 그래도 장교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일단 1차로 세력들이 매집해 놓은 상황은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 세 가지 원칙을 세우면서 여기서 벗어나면 절대 들어가지 않겠다고 지금 준비를 한 종목이거든요. 첫 번째로 시장 흐름. 무슨 말이냐면 유행하는 종목인데 좀 길게 유행하는, 다른 말로 주도 섹터라고 하죠. 여기에 자, 그렇다면 지금 2차 전지 섹터 시장 흐름에 편승하고 있습니다. 자, 시장 흐름에 편승하는데 그렇다면 이 큰 대선 테마를 벗어나더라도 가지고 있는 재료가 S급, 회사 자체 재료가 S급이어야 되는데 일부 선배님들 그럴 수 있습니다. 리튬 배터리가 화재 사고로 지금 많이 힘든데 이거 지금 재료 좀 약한 거 아니냐 그러실 수 있거든요. 다만 자, 리튬 배터리 화재 사고 때문에 계단식으로 하락했던 종목이 바닥에서 지금 원통형 배터리나 전고체 배터리, 즉 차세대 배터리가 나오면서 터닝한다? 이것만은 아니고요. 지금 이게 분명히 해리스 이 정책 테마랑 연결이 됐기 때문에 강하게 반등하는 겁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 지금 이 대형 그 시총이 큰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는 게 이 차세대만으로 움직이는 건 아니거든요. 이 부분 꼭 좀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울러서 리튬 배터리 그럼 앞으로 안 만들 거냐? 그럴 수 없습니다, 선배님들. 왜냐면요, 이 전고체 차세대 배터리 참 좋죠. 하지만 이 원자재 가격만 해도 320배가 여기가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대형차나 아니면 고급 차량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리튬 배터리들 북미 시장 엄청난 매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상승을 했죠. 해리스 부통령이 당선되면 더 크게 상승할 겁니다. 그리고 유럽 시장 좋죠. 현대자동차 지금 이번에 인도네시아 시장 어렵게 뚫어낸 게 바로 이거예요. 리튬, 즉 소형 전기차로 뚫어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 단점 극복해야겠죠. 이 회사가 극복을 했습니다, 선배님들. 기술 상용화해서 이미 납품하고 있어요. 거기에 캐즘 현상으로 좀 침체된 6천억 매출을 이미 첫 수혜를 봤다. 근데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2,800억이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서 시장 독과점이 형성이 됐는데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인정해야 돼요. 왜? 이 회사밖에는 지금 대안이 없기 때문에. 자, 이 세 가지 원칙만으로도 이미 S급이다. 그럼 마지막 원칙, 매출에 대한 근거가 있어야 사실 올라갈 때도 힘있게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죠. 이 회사는 LG, SK 또 우리 삼성과 이미 글로벌 배터리 3사 계약 완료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제가 상당히 제 영상들 보시면 분들 아시겠지만 보수적인데도 불구하고요. 최저 목표가를 350%, 많게는 530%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잡았습니다. 자, 이 부분 절대 허황된 수치가 아닌 거. 자, 아까 제가 정책주들 말씀드렸죠. 이화공영 1600% 이상, NE능률 1000% 이상 올랐는데, 자, 되려 줄인 겁니다. 왜? 욕심을 덜어내면, 자, 대선이 거의 끝으로 갈수록 당선이 확신될수록 주가는 회귀하게 돼 있습니다. 이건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그렇다면 자, 제가 이 부분에서 무료로 추천드리겠지만 얼마에 잡고 반드시 얼마에 파시라는 타이밍까지 잡을 겁니다. 이때 꼭 나오셔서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서 돈이 많으신 선배님들보다는 시드가 부족하거나 손실 크신 선배님들 있죠.
간절하신 선배님들 이번에 수익 많이 내셔서 선배님들 시드도 올리시고요. 저 유튜버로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유튜브 보시는 분들 있죠. 이거 검색창에 백전백승 김대희 검색이라도 좀 할 수 있게 많은 광고 좀 부탁드리고요. 광고 좀 많이 하셔서 저에게도 좀 응원이 될 수 있게 서로 상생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자, 상단의 번호 다시 나가고 있는데요. 내가 첫 번째 전략인 이젠 세력들한테 털리지 않겠다, 창고 물량 확인하는 방법, 제가 이거 잡아드리는 거 필요하신 분들 삼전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두 번째로 내가 이 종목으로 히든 종목으로 크게 수익 한번 제대로 내볼게 하시는 분들은 대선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또는 우리 의지표명이죠. 500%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영상 끝난 후에 차근차근 제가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모든 전략을 다 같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필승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도 챙겨서 보내드릴 텐데 분량이 상당히 좀 됩니다. 그래서 이메일 주소 공유해 주셔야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신저가 기록했지만요. 여기서 우리 어차피 지금 바닥까지 온 이 입장에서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앞으로도 선배님들 최대한 좀 많은 전략으로 보필하면서 절대 삼성전자 다시 7만전자, 8만전자, 9만전자 될 때까지 제가 앞으로도 끊임없이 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선배님, 내일도 우리 항상 이기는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입니다.